드라마 OST로 시작해 이제는 세대를 초월하는 명곡으로 자리 잡은 이찬원의 시절인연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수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첫 드라마 OST로 주목받았던 이 곡은 MBC 드라마 꼰대 인턴의 배경음악으로 처음 공개된 이후 깊은 여운과 감동을 남기며 이찬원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했다. 그의 부드럽고 따뜻한 음색은 곡의 애절한 멜로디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듣는 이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잊히지 않는 흔적을 남기고 있다. 시절인연은 발매된 지 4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유튜브 조회수 600만 뷰를 돌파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이 곡의 매력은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에 그치지 않는다. 제목에 담긴 의미처럼 모든 만남과 이별에는 인연과 시기가 있음을 노래하는 메시지는 우리의 삶과 공명한다. 이찬원의 담백한 보컬은 이러한 메시지를 더욱 깊이 있게 전달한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 편의 시를 읊조리듯 섬세하고 진솔하다. 이는 팬들이 이찬원의 음악에서 큰 위로와 감동을 받는 이유 중 하나다. 한 팬은 이 곡은 마치 내 삶의 한 페이지를 들려주는 것 같다. 듣는 순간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른다 고 말하며 이 곡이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삶의 동반자가 되었음을 강조했다. 시절인연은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에서 단연 돋보이는 곡으로 공연의 감정을 고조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는 이 곡을 주로 엔딩곡으로 선곡하여 관객들에게 특별한 여운을 남긴다. 공연장에서 이 곡이 울려 퍼질 때마다 관객들은 하나가 되어 떼창을 선보이며 가수와 팬이 음악으로 교감하는 아름다운 순간을 만들어낸다. 이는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공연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인생의 소중한 추억을 선사하는 경험이 된다. 이찬원은 주로 트로트 가수로 알려져 있지만 시절 인연을 통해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선 음악적 도전을 보여주었다. 발라드와 클래식이 결합된 이 곡은 그의 다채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입증하는 대표작으로 손꼽힌다. 그는 이 곡에서 바이올린과 피아노의 고급스러운 선율을 활용해 전통적인 트로트에서는 보기 드문 감성을 표현했다. 이는 이찬원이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를 넘어 음악적 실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사례다. 이찬원은 팬클럽 찬스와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자신의 음악 활동의 원동력으로 삼고 있다.
그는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진심을 담아 노래하며 팬들에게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전달하려 노력한다. 팬들은 이찬원의 음악에 대해 듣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하루의 고단함이 사라진다 고 입을 모은다. 이러한 반응은 그의 음악이 단순히 즐길 거리를 넘어 삶의 일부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준다. 시절 인연은 단순히 슬픈 노래가 아니다. 인생의 희로애락을 노래하며 새로운 시작을 암시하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 이 곡은 삶의 소중한 순간을 포착해 듣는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한다. 특히 가사의 한 구절 한 구절은 마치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듯 다가온다. 가장 힘든 순간에도 인연은 이어지고 있다 는 듯한 메시지는 삶이 힘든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해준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히 들려주기 위한 것이 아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감정을 공유한다. 이는 그의 음악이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다. 시절 인연은 특히 팬들에게 이찬원과 연결될 수 있는 특별한 매개체로 여겨진다. 이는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단순한 위로를 넘어 삶의 의미를 다시금 돌아보게 하는 힘을 가졌기 때문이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히 듣고 지나가는 노래가 아니라 팬들의 삶 속에 스며들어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시절 인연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은 그의 음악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보여준다. 아래는 다양한 팬들의 생생한 반응이다. 팬들의 댓글. 김지연. 이 곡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지면서도 따뜻한 위로를 받는 기분이에요. 이찬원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 손을 뻗어 감정을 어루만져 주는 것 같아요. 시절 인연은 제 인생의 배경음악처럼 항상 함께할 것 같아요. 박민호. 처음 이 곡을 들었을 때 마치 누군가 제 이야기를 대신 불러주는 것 같았어요. 요즘 힘든 일이 많았는데 이찬원의 목소리를 들으며 새로운 힘을 얻었습니다. 진심이 느껴지는 그의 노래에 정말 감사해요. 이수현. 이찬원의 무대를 직접 보면서 시절 인연을 떼창으로 부르던 순간이 잊히지 않아요. 그때의 감동은 평생 간직하고 싶을 만큼 특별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제게 위로이자 희망입니다. 최현우. 이 노래를 들으면 지나간 추억들이 떠올라서 가끔은 눈물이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앞으로의 인연을 기대하게 만드는 희망적인 곡이에요. 이찬원 님의 음악은 정말 시대를 초월하는 힘이 있어요. 강미영. 이찬원 님의 목소리는 마치 포근한 담요 같아요. 하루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시절 인연을 들으며 위로를 받습니다. 그의 음악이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느껴요. 정하늘. 이 곡의 가사는 정말 제 마음을 꿰뚫어 보는 것 같아요. 이찬원 님이 부를 때 느껴지는 진정성이 정말 대단합니다. 시절 인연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저희 모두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는 작품이에요. 오지훈. 친구들과 카페에서 우연히 이 곡을 듣고 그 길로 바로 이찬원 님의 팬이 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정말 특별하고 시절 인연은 제 마음을 울렸어요. 앞으로도 그의 음악을 응원하겠습니다. 유지애. 공연장에서 시절 인연을 들었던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찬원 님의 무대는 항상 진심으로 가득 차 있어요. 이런 곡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황석준. 이 노래는 시간이 지나도 절대 빛바래지 않을 거예요. 이찬원 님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명곡입니다. 팬으로서 이런 곡을 들을 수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 김하나. 제 생일날 이 곡을 듣고 너무 큰 위로를 받았어요. 이찬원 님의 목소리는 정말 힐링이에요. 시절 인연을 처음 들었을 때 느꼈던 감정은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팬들의 이러한 진솔한 반응은 시절 인연이 단순히 하나의 곡이 아니라 이찬원과 팬들 사이의 특별한 연결고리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찬원은 단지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팬들과 감정을 공유하고 위로를 전하며 삶의 순간을 함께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응원이 그를 더욱 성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음악이 얼마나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줄지 기대된다. 시절 인연은 그 여정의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펼쳐질 그의 음악적 이야기에 더 많은 이들이 귀를 기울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 덕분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